일본의 대표 전문 가전업체인 파나소닉 홀딩스가 자사의 디스플레이 사업 전면 철수를 발표했습니다. 디스플레이 분야에서 수년째 이어온 경영 부진이 그 원인인데요. 파나소닉은 2006년 LCD 패널을 만들던 회사였지만 한국과 중국 등의 제조업체와의 경쟁에서 밀리며 2016년엔 TV용 디스플레이 생산을 중지하는 등 사업이 계속 악화되어 왔습니다. 파나소닉은 2015년경엔 한국의 OLED 패널을 잡고 세계를 선도하겠다는 목표를 세우고 소니와 합작회사인 JOLED를 출범하기도 했는데요. JOLED는 한국 OLED와 같은 진공 증착 공정이 아닌 독자적인 잉크 프린팅 기술로 차별화를 꾀하다 높은 기술 장벽과 형편없는 수율로 인해 결국 올해 3월 부채만 3,342억을 남긴 채 파산해버렸습니다. 결국 올해에만 일본을 대표하는 디스플레이 생산업체 두 곳이 연속으로 파산해버린 것인데요. 현재 세계 디스플레이 시장 점유율은 2022년 기준 중국이 42.5%, 한국이 36.9%, 대만이 18.2% 그리고 일본이 2.1%였습니다. 최근 1위 자리를 빼앗긴 한국은 중국을 따라잡고 1위를 탈환하기 위해 65조를 올해 투입하기로 했는데요. 이처럼 디스플레이 점유율 1, 2위 간의 경쟁이 심화되고 자국의 대표 디스플레이 회사인 파나소닉과 JOLED 등이 연속 파산하는 등 일본은 그나마 있던 2.1%의 점유율마저 2023년 집계엔 거의 없다시피 할 전망입니다. 2013년부터 올해까지 일본은 자국산 스마트폰 생산업체들이 줄줄이 파산했는데요. 스마트폰에 이어 디스플레이까지 줄파산이 나오자 일본 내에서도 일본의 전자산업이 완전히 몰락했다며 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한 우려로 인해 이번 파나소닉 디스플레이 파산을 일본 네티즌들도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해당 기사에 달린 댓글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파나소닉 설립 이후 한 번도 흑자를 기록한 적이 없대. 올해도 버텼군.
비에라 TV 단종이네. 그럼 AS는?
일본은 중국보다 못 사니까 인건비가 싼데 어째서 적자인 거야?
일본산 라벨만 붙이면 불티나게 팔리던 시대가 있었지.
세계 변화에 적응 못하면 일본 기업도 몰락은 피할 수 없어.
예전에 일본 가전이 세계 제일이었어. 하지만 지금은 한국이지.
요즘 일본 기업 파산 기사만 본 것 같아.
중국은 개발도상국이니까 저렴한 노동자가 많아서 가격 경쟁력으로 이길 수 없어.
중국, 한국은 불법 수출 보조금을 받잖아.
한국은 상온 초전도도 성공하고 자동차도 곧 한국에 뺏길 것 같아. 이제 일본엔 카메라뿐이야.
결국 일본은 이미 빈사 상태인 반도체만 국책으로 남겠다.
파나소닉 쓰레기 일본 기업.
비참한 나라의 현실.
일본의 기술이 한국과 중국에 도둑맞은 결과야.
OLED는 한국, LCD는 중국, 대만, 우리 자리는 원래 없었어.
이제 곧 일본이 파산할 거야.
괜찮아, 파나소닉의 면도기는 시장 독점이니까.